티나 둘에 세아 하나? 80레벨 둘이서 캐리해 줄 겁니다. 그나저나 8월 1일인데?
좋아. 누가 먼저 맞을래?
티타임은 끝났어요. 이젠 전투의 시간이에요.
다 부숴.
저리 비켜! 날아가라!
머리 이동 개시.
이동
일격으로 끝낸다.
내 말 똑바로 들어.
Terminate.
그럼 끝.
시도 쏜다.
내보실까? 마로서 말을 된다.
공간 단축. 이동 타격 개시.
이걸로 끝난 게 아니야!
머리 꽝.
내 인형이 돼야지.
머리 일격으로 끝낸다.
완전히 잡아먹히라고.
오케이.
똑바로 대라.
고속 이동.
힘으로 좀 뜨거울 거야.
모두 쏜다.
아야.
고속 이동. 적 분쇄 개시. 파이어.
잘못했다.
놓치지 않아. 터져.
적 분쇄 일격으로 끝낸다.
끝.
한 발 더.
시시한
아직 끝난 게 아니야.
내 인형이 돼야지.
일격으로 끝낸다. 무장 가동.
역시 넌 멋져.
춤추고 계시네?
갖고 놀고 싶다.
이걸로 작전 전쟁 났어.
뭐, 얘 어디 갔어?
꽈가가광.
위상력 집중.
오케이. 포격 개시.
마로서 말을 된다.
귀를 막아라. 공간 단축.
내보실까?
일격으로 끝낸다. 궤도 폭격 개시.
눈총책 밝혀라.
끝났네?
극바.
파티를 잘 만나서
계산이 잘못됐나?
위성 해킹 완료.
순식간에 끝났네요.
폭격 일격으로 끝낸다.
어제는 꽤 오래 걸렸던 것 같은데.
더 없어. 나한테 덤빌 멍청이는.
적 분쇄 개시.
갓뚜기님 어서오세요.
빠샤 빠샤 빠샤. 잘 구워주겠다. 빠샤. Terminate fire.
로우 갓뚜기님. 비록 히오스에게 자리를 넘겨줬지만 그래도 여전한 망겜 판독기 아니십니까?
물맛이 왜 이래?
검은 책이 펼쳐질 시간.
난
지지 않아. 티타임은 끝났어요. 이젠 전투의 시간이에요.
사신의 카드 괜찮아요.
뭐지?
전투는 없어.
어제 레비아 회로 콤보 있기 한다고
죽음의 무게를 느껴보시지.
그 힘 가져가 주지.
두고 봐. 이걸로 끝난 게 아니야.
이게 습관이 됐나? 벌써?
내 인형이 돼야지.
사신의 카드 여기서
<laughs>
양쟁이 잡아먹자고.
사신의 카드군요. 난 멈추지 않아.
쓸어버려.
마지막 힘이 될까?
뭉개주겠어.
당신은 저기
꺼져라. 함께
막을 수 없어.
한번 해봐. 놓치지 않아.
끝난 게 아니야.
내 인형이 돼야지.
해봐.
역시 넌 멋져. 갖고 놀고 싶다.
다 한번 버텨보라고.
사신의 카드군요.
빼고.
양의 춤 당신의 심장을 주세요.
계속 날
튀겨먹을 맛 받아봐.
안돼.
꽃잎처럼 흩날려라.
뭐야.
해보실까?
내가 울부짖는다.
한번 해봐.
카드군요.
내 움직임에 맞춰.
분쇄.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야. 바이바이.
이제 꺼져라.
돌격.
얘 어딨니 또.
당신은
너는 왜 사라져서.
사신의 카드군요.
잡아먹기라고 죽여주겠어.
당연히 이노진검이 셌겠죠?
계산이 잘못됐나?
시시한 놈들. 잠이나 자라.
또 공속봉이 또? 공속봉 빼고 오시죠. 공속봉 빼셔야 합니다. 어떻게 이노진검이 각각 망망삼광이랑 차이가 없을 수가 있죠? 그런 건 거짓말이라고요.
하여튼 거짓말입니다, 그건. 공속봉이 바둑이님의 머리를 흐리게 했어요.
검은 책이 펼쳐질 시간이다.
티타임은 끝났어요.
비켜 비켜 비켜.
공속봉을 버리셔야 합니다.
시간이에요.
그러면 다시 보일 거예요.
못 잡을걸?
모든 게 진발입니다.
포격 개시.
내 만끽해봐!
여기까지. 못 잡을걸?
난 뜬다!
내 인형이 되어줄.
놓치지 않아.
난 지지 않아.
그래, 내 되어주겠어.
그거 공속봉이
내
예술적입니다.
실험을 너무 의미 없게 만드셨군요.
무기고 무진장 아플 거야.
시시한 내용이 저인의 힘 맛봐라.
이쪽이야.
뭔가
클라이맥.
그러면 안 될 것 같은데.
포격 개시.
역시 넌 멋져. 갖고 놀고 싶다.
아야,
최종 경기 13호 개방. 감기 걸릴지도 몰라요.
어디 배어라. 놓치지 않아. 맛봐라.
내 전쟁은 끝나지 않아.
밥 먹일 시간.
조심해, 정말 화낼 거야.
모든 게 진발입니다.
발밑 조심해. 두 검 하나의 죽음을 부른다. 수염까지 베어주겠어.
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야. 바이바이.
끝났네요.
더 없어? 나한테 덤빌 멍청이는.
뭔가 하여튼 잘못했어요.